출애굽기 13장 21절에서 22절의 말씀인데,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은 우리 성도님들이 꼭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이거를 우리 성도들이 먼저 잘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많이 힘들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많이 불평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렇게 불평이 많아? 뭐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할 줄도 모르고 하나님을 의지할 줄도 모르고 왜 그래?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광야 생활이 엄청 힘들었어요. 예. 물도 제대로 없고 또 그 길도 험하고 또 여러분 요즘 우리 날씨 엄청 덥죠? 이 광야는 이거보다 2배가 더 더워요. 엄청 더운 거예요. 그리고 밤에는 엄청 춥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해 보니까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들 앞에서 떠나지 않았다. 이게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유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낮에 구름기둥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위에 덮어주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열사병으로 다 죽을 겁니다. 다 죽을 거예요. 오늘 우리는 요즘 막 기온이 막 36도, 체감 온도는 막 40도까지 된다고 어디는 그러더라고요. 동남아시아인이 이 한국에 와서 이 뜨거운 열기 때문에 죽은 그런 뉴스가 엊그제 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보다 훨씬 더 그 뜨거운 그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을 향해서 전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늘에 이렇게 구름 기둥으로 낮에는 하나님이 덮어주셔서 그나마 어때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 광야에서 살 수가 있었던 거예요. 만약에 그 구름 기둥을 덮지 않았으면은 그 뜨거운 태양빛이 그냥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 그 머리 위로 그냥 쏟아져 내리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광야에 제대로 물이 있겠습니까? 나무가 있습니까? 거기에 무슨 숲이 있습니까? 그냥 메마른 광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비록 노예로서 좀 힘들긴 했지만 막상 광야에 나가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너무 힘드니까 막 화가 나고 짜증이 나고 막 불평이 나고 막 모세도 원망스럽고 하나님도 반갑지 않고 사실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스라엘이 왜 그렇게 출애굽기에 보면은 왜 이스라엘이 이렇게 참 그 좀 아주 광야 생활 좀 잘해서 좀 그 가나안에 들어갔으면 얼마나 좋았겠나 그런 생각이 들지만 우리가 만약 이스라엘 백성이면은 우리도 똑같다는 거예요. 우리도 만약에 우리 신약교회 성도들도 오늘 이 출애굽기에 이 광야에다 갖다 놓으면 우리 역시 어때요? 분명합니다. 다를 거 없어요. 우리도 역시 막 불평하고 원망하고 화내고 짜증내고 그냥 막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애굽으로 갔으면 좋겠다. 다시 애굽에 갔으면 좋겠다. 또 애굽에는 먹을 것도 많고 막 그냥 막 그런 불평불만을 막 쏟아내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그걸 다 듣고 계시죠. 다 듣고 계신단 말이에요. 저는 이 광야의 이 말씀이 우리 신약교회 성도들에게 뭘 의미합니까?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우리가 지금 이 현세에서 믿음 생활하는 게 사실 뭐예요? 오늘 이 광야 생활과 사실은 똑같은 거예요. 하나도 다를 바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믿는 성도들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예배드리면서 이렇게 하루하루 하루하루 우리가 살아가는 것 자체가 뭐냐? 지금 이스라엘이 이 광야에서 한 걸음 한 걸음 가나안을 향하는 거나 똑같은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사실 생활을 잘 못했어요. 잘 못했어요. 사실은 잘 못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징계도 받고 어려움도 갖고 사실 그랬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광야에 있는 동안 40년 동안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한 번도 한 번도 어때요? 걷어진 적이 없어요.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 이제 구름 기둥과 불 기둥도 이제 사라지고 또 만나도 역시 이제 사라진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 우리 성도들이 이 땅에서 신앙생활하는 거, 하나님 믿는 거, 그것 자체가 사실은 우리가 구약 백성들이 광야에서 생활한 것과 똑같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신앙생활하는 것, 우리는 분명히 각오를 해야 돼요. 어떤 각오를 해야 되느냐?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하나님을 믿는 것은 정말 어렵다. 어렵다. 쉽지가 않다. 이게 결코 결코 그렇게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안 되고 아마도 많은 어려움, 많은 시험거리, 많은 마치 정말 뜨거운 태양이나 추운 겨울처럼 그래도 하나님이 이 구름이나 불기둥으로 좀 가려주니까 그나마 낫긴 하겠지만 그래도 그래도 어때요? 광야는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신앙생활 하는 동안 혹 많은 어려움이 오고 이런저런 일로 참 마음이 상하고 힘들고 그래도 그래도 어때요?
우리는 지금 누가 함께 계십니까? 오늘 21절의 말씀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앞서 가시며, 앞서 가시며 그랬단 말이에요. 앞서 가시며. 누구 앞서 가십니까? 이스라엘 회중들과 회중들을 앞서가는 거예요. 모세가 아마 맨 앞에 있겠죠. 또 이스라엘 백성은 어느 한 지역에서 또 머물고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또 전진하라 하면 그때 또 다시 그 장막을 다 걷어서 또 다시 정막을 또 이동할 거고, 그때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도 같이 이동할 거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저 구름 기둥이나 불 기둥을 볼 때마다 누굴 본 것 같습니까? 하나님을 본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때요? 그들을 앞서 가신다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왜 우리가 내일 일에 대해서 염려하지 말아야 되느냐? 주님께서 앞서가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말씀을 그대로 그대로 영적으로 우리 신약교회 성도들이 그대로 받아들여야 돼요. 우리 주님이 나보다 앞서가신다. 나보다 앞서가신다. 우리는 내일 일을 알지 못하고 우리는 내일 어떠한 일이 있을지 모르고 또 우리의 장래를 놓고 기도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 어떻게 이끌지는 모르지만 분명한 거는 뭐냐? 하나님께서 앞서가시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지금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고 있다는 것을 꼭 믿어야 돼요. 이 믿음을 반드시 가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고 계신다. 나를 붙잡고 나보다 앞서서 계속해서 계속해서 어때요? 가나안 땅으로 지금 하나님이 이끌고 계신다. 이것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현실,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의 매일 삶은 현실이에요. 여러분 맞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맘만 먹으면 하나님께서 한순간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으로 이동할 수 있게 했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끄집어서 광야로 내몰고 그들이 그 광야에서 거친 걸 맛을 보게 한 거예요. 거친 걸 맛을 보게 한 거예요. 그래서 광야에서 목이 마르고 또 광야에서 또 때때로 어려운 일도 많이 겪고 그런 걸 하나님께서 겪게 하셔갖고 어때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을 계속해서 어때요? 계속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키워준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400년이 넘는 동안 애굽에서 제대로 된 말씀 교육, 신앙 교육 이런 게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애굽이라고 하는 곳에서 제대로 제대로 그 신앙을 제대로 제대로 어때요?
관리를 못 받았단 말이에요. 그냥 사방 천지에 보면 막 애굽의 우상이 얼마나 많습니까? 애굽에 얼마나 많은 귀신과 마귀 그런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아침부터 눈 뜨고 저녁에 잘 때까지 자기 평생도록 계속 그것만 보인 거예요. 그것만. 그러니 아무리 아무리 하나님의 선민이요 아브라함의 씨라도 어때요? 주변 환경이 우상이요 이교도요 이방이면은 이게 제대로 제대로 어때요? 영적으로 이게 살기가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좀 거칠게 거칠게 이스라엘을 어때요? 거칠게 이스라엘을 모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도 이렇게 알아야 돼요. 우리 성도들이 살면서 좀, 아, 왜 이렇게 내 삶이 좀 거칠다. 아, 좀 힘들어. 아, 좀 하나님께서 좀 나를 좀 편하게 해주시면 안 될까? 아, 나를 좀 쉽게 좀 내 인생을 이끌어 주시면 안 될까? 아, 좀 더 좀 이렇게 좀 쉽게 쉽게 좀 잘 되게 좀 해주시면 안 될까? 이런 마음이 들 때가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마음이 들 때 우리가 꼭 가지고 있어야 될 하나님이 더 기뻐하시는 새 마음이 있어요. 뭡니까? 아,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걸 통해서 내 믿음을 하나님께서 더 더 단련시키는구나. 이걸 알고 있어야 돼요. 반드시 이렇게 알아야 됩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아, 내 삶에 이런 일, 저런 일, 어려운 것, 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려니까 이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거 하나하나가 뭐예요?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더 믿음을 가지고 굳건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에요. 하나님은 그걸 목적으로 우리 삶을 하나님의 여러 가지 섭리와 뜻 가운데 우리를 반드시 이끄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저들은 어때요? 사실 불신앙에 많이 빠져 있어요. 분명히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왜 있겠습니까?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기 위해서 광야에서 들어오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이 딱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내가 너희보다 앞서간다 하고 그 표시로 하나님이 보여주신 거란 말이에요. 보내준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스라엘은 계속 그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우리보다 앞서가신다. 하나님이 이끄신다. 그러니까 이 광야의 길을 잘 갈 거다. 걱정할 거 없다. 또 잠깐 잠깐 어려움이 있겠지만 그러나 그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모든 걸 또 준비시킬 거다. 이 믿음을 계속 가지고 있었더라면 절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때요? 불평하거나 원망하거나 또 뭐 하나님이 어디 있냐, 모세가 십계명을 받으러 하나님께서 산으로 올라오라고 했을 때 모세가 올라갔어요. 근데 그 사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 했습니까? 모세가 왜 이렇게 안 내려오냐, 어디 갔냐, 모세를 막 엉뚱한 금송아지를 만들어다가 이것이 바로 우리를 인도할 신이다 하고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자, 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이 좀 하나님을 굳건하게 믿고 의지하고 모든 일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걸 하나님 기뻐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자꾸 틈만 나면 애굽에 있던 습성이 자꾸 나오는 거예요. 애굽에서 봤던 것. 뭐 애굽에서 맨날 본 게 뭐가 있겠어요? 우상이에요, 우상. 그 당시 애굽은 이루 말로 다 할 수 없는 우상이 곳곳에 가득했단 말이에요. 우상의 신상이 가득했어요. 그러니까 항상 그걸 봤기 때문에 저들이 기껏 생각하는 게 뭐예요? 야, 그럼 우리도 우리가 애굽에서 봤던 거 있잖아. 우리가 그 큰 어떤 금송아지 있잖아. 우리가 그거 만들어 갖고 우리가 그걸 의지해서 우리가 나아가면 되겠네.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우리 성도들도 때때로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이나 기도하면서 말씀을 의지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게 가장 기본이 아니겠습니까? 항상 배우는 말씀이잖아요. 그런데 그것보다는 하나님 말고 다른 것, 다른 거 없을까? 뭐 다른 뭔가 의지할 게 없을까? 뭐 다른 도움이 없을까? 뭔가 다른 길이 있지 않겠나? 그게 바로 뭡니까? 그게 금송아지예요, 금송아지. 여러분, 이 세상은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 절대 협조적이지 않습니다. 절대 이 세상 우리 믿는 성도들이 협조할 일이 없어요. 안 합니다. 절대 안 합니다. 절대. 어떻게 하든 우리의 믿음을 방해하고 훼방하고 우리에게서 하나님을 떼어놓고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리고 이게 항상 이 세상 애굽이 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이 애굽에서는 절대로 어때요? 절대로 우리 성도들이 믿음을 키울 수가 사실은 없어요. 엄밀히 얘기하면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때요? 그래서 광야로 끌어낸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혹 지금은 상황이 안 좋고 환경이 안 좋은 것을 사실은 인간적으로는 혹 그런 마음이 안 들겠지만 믿음으로는 오히려 어때요? 감사해야 돼요. 왜? 내가 더 큰 어려움이나 이런 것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어쩌면 더 가까이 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내가 이 세상에서 편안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되고 내가 모든 것을 추구할 수 있다면 우리가 과연 하나님에게 눈을 돌리겠습니까? 인간의 본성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걸 잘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어때요? 광야로 끌어낸 것. 광야로 끌어내서 내가 너희를 보낼 것은 가나안이다. 근데 저 가나안은 젖과 꿀이 흐르는 곳이다. 저곳은 애굽도 아니고 광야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해서 예비하신 너무나 좋은 곳이다 하는 이 하나님께서 큰 하나님의 그 크신 그 축복을 하나님이 미리 말씀으로 보여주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그 말씀을 붙잡고 계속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또 어떤 어려움이나 시험이 와도 자꾸 이겨내고 믿음으로 이겨내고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한 가지를 믿고 계속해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이스라엘이 해야 될 일이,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오늘 우리도 지금 똑같은 거예요. 우리도 그럼 오늘날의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뭐겠습니까? 오늘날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뭐겠습니까? 그것은 말씀이에요. 말씀이에요. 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신약교회 성도들에게 뭡니까? 말씀입니다. 이게 성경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 말씀이 나의 구름기둥과 불기둥이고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광야에서 일어나는 모든 낮에 뜨거운 태양빛, 밤에 뜨거운 추움, 그 마치 뭐예요? 우리의 인생에서 다가오는 많은 시련과 어려움과 또 고생하는 것, 괴로운 것, 힘든 것, 근심이 되는 것, 염려가 되는 것, 말씀으로 그 모든 것들을 어때요? 가리는 거예요. 가리는 거예요. 예. 불기둥은 밤에 그 어두운 그 광야에 있을 때 이 불기둥은 뭐겠습니까? 환하게 빛을 비춰주거든요. 그래서 그 어두운 밤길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가도록 그 불빛이 어때요? 그 불빛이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마치 오늘 우리 시대 현대 보면은 이 가로등 있지 않습니까? 가로등. 가로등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밤에 길을 잘 갈 수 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성도들은 자꾸 육체적으로, 육적으로 하나님을 느끼거나 하나님을 만지려고 하거나 하나님을 보려고 하면 안 돼요. 하나님은 심지어 구약에 있을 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의 모습을 보이지 않았어요. 왜? 하나님을 보고 살 자가 없다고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모세도 하나님을 정면으로 못 보고 하나님이 모세가 잠깐 엎드렸을 때 하나님의 등을 봤다고 할 정도로 모세도 하나님을 보지 못했어요. 우리 신약교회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신약교회 성도들도 자꾸 하나님을 느끼거나, 뭐 체험, 그러니까 느낌으로, 감정으로 하나님을 믿으려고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이게 심해요. 이게 심하다 보니까 그 신앙이 튼튼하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내 감정으로 하나님을 믿으면 안 돼요. 감정으로 하나님을 믿게 되면 우리의 감정이 우리 자신이 살펴봐도 하루에도 우리의 감정이 어때요? 아침 다르고 저녁 다르요.
날씨가 좋으면 감정도 좋고 날씨가 흐리면 감정이 안 좋아요. 또 기분 나쁜 일이 있으면 감정이 안 좋고 기분 좋은 일이 있으면 감정이 좋아요. 이런 감정에다가 어떻게 믿음을 거기에다 놓습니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의 믿음을 어디다 놔야겠습니까? 말씀이야, 말씀. 그러니까 성도들은 이 말씀에다가 자신의 믿음을 딱 내려놔야지 분위기, 감정, 뭐 이런 거에다 놓게 되면은 그 믿음은 어때요? 튼튼하지가 못해요. 그냥 수시로 변덕을 부리고 상황에 따라 변하고 또 이런저런 시험이 오면 그때마다 또 믿음은 그냥 이리저리 충돌하고. 그래서 옛날 과거에 100년 전, 200년 전 성도들과 지금 성도들과 비교했을 때 뭐가 차이 나냐? 다른 거 없어요. 믿음의 차이입니다. 결국은 믿음의 차이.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지금보다 우리보다 훨씬 굳건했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들의 믿음을 어디에다? 이 하나님 말씀에다 뒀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근데 우리 시대는 어때요? 감정에다 둔단 말이에요. 그래서 막 교회에서 막 뜨겁게 기도하고 막 뜨겁게 찬양하면 굉장히 믿음이 커진 것 같아요. 자기 자신이 굉장히 믿음이 커지고 막 하나님 말씀이 막 하루아침에 막 내게서 다 이룰 것 같고. 근데 문 밖에 나가서 좀 하루 이틀만 지나면 벌써 그런 충만했던, 자기가 생각했던 충만한 믿음이 싹 가라앉아 버려요. 그 왜 그렇습니까? 그 믿음을 말씀에다 두지 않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는 자꾸 성도들을 감정으로 이끌면 안 돼요. 그래서 뭐 뜨겁게 뭐 찬양합시다. 뭐 뜨겁게 무슨 뭐 은사 집회합시다. 뜨겁게 무슨 성령 집회합시다. 우리가 뜨겁게 막 하나님을 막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성도들의 믿음이 말씀이 아니라 자기 감정에다 두니까 그 수시로 변하는 감정에다 믿음을 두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믿음이 그냥 오르락 내리락 하고 그 믿음이 뭐 주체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시대 성도들이 신앙이 어때요? 반석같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이 광야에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교훈을 삼아 본을 삼아서 나는 지금 이 광야에서의 신앙을 어떻게 신앙생활 할까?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첫째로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나와 말씀으로 함께 하니까 이 말씀 가운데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굳건하게 가지십시오. 둘째는 우리에게는 그 어떤 것보다 귀한 이 성경이 있으니까 항상 성경을 구름기둥이요 불기둥으로 삼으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매 순간 어떤 일이 있던 어떤 상황이든 항상 말씀에서 답을 찾고 말씀에서 길을 찾고 언제나 말씀이 무엇이라고 하는가 거기에 우리가 따라가야 됩니다. 또한 우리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 계셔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분은 지금도 그 십자가의 그 고난과 죽으심과 그분의 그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주가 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주인이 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항상 우리의 모든 것을 이끌어 주시고 주관하신다는 것을 확실하게 믿으십시오. 또한 우리 주변의 불신앙이 심해요. 우리 주변의 불신앙이 심합니다. 우리 세대 자체가 기독교의 가장 지금 안 좋은 때예요, 사실은. 예, 뭐 앞으로 뭐 더 그러겠지만 어쨌든 예수님 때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뭐 아니면 모세 때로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쭉 보면 지금 세대가 역시 어쨌든 기독교의 가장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데 가장 어려운 시대인 건 솔직히 사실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굳건하게 믿는 자로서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믿는 자로서 살아가라는 거예요. 믿는 자로서 살아간다는 건 분명히 쉽지가 않아요. 마찬가지로 쉽지 않기 때문에 귀한 거예요. 언제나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의 길에는 많은 장애가 있고 많은 시험이 있고 많은 어려움이 있어요. 그러나 그 가운데서 우리 성도들이 다듬어지는 거예요. 그 가운데서 성도들이 다듬어지면서 그러면서 주님과 함께하는 그 동행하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이 땅에서 이 광야에서 우리는 애굽의 모든 것들을 다 버려야 돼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특별히 어떻게 저들을 이끄셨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있을 때 그 모든 안 좋은 습성들을 싹 다 하나님께서 어때요? 그걸 처리하시는 과정이 사실은 광야입니다. 그래서 애굽에 있을 때 그 많은 우상과 애굽의 그 온갖 더러운 것과 애굽의 그 온갖 악한 풍습과 관습과 그 습성 그런 것들, 우리 안에 있는 우리 인간의 아담의 그 죄성, 그게 다 애굽적인 거예요. 애굽. 그런 것들을 광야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계속 어때요? 제거하시는 거예요. 근데 안타깝지만 1세대, 그 1세대는 그 광야에서 결국은 불순종으로 가나안을 가보지 못했어요. 모세조차도 가보지 못했어요. 이럴 정도로 어때요?
우리가 우리의 죄성을 제거하는 게 이렇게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들은 내 주변의 상황도 어렵지만 우리 자신의 신앙과 믿음을 지키는 것도 어렵고 우리 안에 있는 죄악의 본성, 내 안에 있는 죄악의 본성, 애굽의 이 본성을 계속해서 기도와 말씀으로 계속해서 끊고 버리고 깨끗게 하는, 거룩해지는 이것도 어려워요. 이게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1세대가 왜 가나안에 못 들어갔는가? 곰곰이 생각해 봐야 돼요. 왜 못 들어갔는가? 왜 못 들어갔습니까? 불순종이에요. 불순종이란 말. 결국은 불순종이에요. 그러니까 1세대는 여전히 그 애굽에 있을 때 그 못된 습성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애굽의 속성이 있어요. 이거 굉장히 무섭고 강해요. 마치 그냥 꼭 자석이 서로 끌리듯이 우리 안에 있는 죄악의 본성은 항상 애굽으로 어떻게 하든지 막 달려갈 준비가 다 되어 있고 늘 끌려요. 자꾸 끌려요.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항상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참으로 거듭나고 중생한 사람은 성령이 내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은 우리 속에서 너는 절대로 애굽으로 가면 안 된다. 마치 어때요? 애굽에 저항을 하게 해. 그래서 항상 성령은 우리에게서 애굽에 있는 모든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을 깨닫게 하고 버리게 하고 끊게 하고 또 열매를 맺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성도들이 늘 성령 충만하기를 기도하고 항상 성령이 충만해야 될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떤 것으로도 애굽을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가 어떤 지식과 어떤 능력으로도 이 애굽을 절대 우리 힘으로는 안 돼요. 그러니까 항상 성령 안에서 언제나 이 애굽이 우리에게서 우리를 끌어당기지 못하도록 항상 성령을 의지하고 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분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이제 시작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이제 시작이에요. 아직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는 뭐예요? 이제 시작이에요. 가나안에 들어가는 게 진짜 본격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또 영적인 거에 대해서 아직 충분히 충분히 더 풍성한 것을 아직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질 않았어요. 왜? 그건 가나안에 가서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는 부단히 부단히 애굽에 그 저항해야 되고, 그러니까 세상과 저항해야 되고, 또 항상 그리스도와 함께하고 그리스도께서 나보다 앞서가시니까 언제나 그리스도께서 나를 이끌어 주신다. 내 주변에 그렇게 많은 불신앙과 불신앙의 문화와 그렇게 불신앙의 것들이 많아도 예수님께서 나를 자기의 양으로 인도하신다는 그 분명한 사실을 잊지 말고 항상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마음에 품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과 하나님의 특별한 하나님의 사랑이 담긴 그러한 사람들. 그래서 성도들은 복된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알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은 인간의 궁극적인 운명으로서 어떻게 됩니까? 그럼 멸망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비참한 건지 아세요? 그래서 예수님도 뭐라 했습니까? 좁은 길, 좁은 문. 우리 예수님은 넓은, 너희가 넓은 길, 뭐 넓은 문, 세상에 넓은 곳으로 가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잖아요. 찾는 이가 별로 없다 그랬어요. 왜? 거기가 거칠고 험하니까. 인간의 본성이 그렇잖아요. 인간의 본성이 영적으로 하나님 믿고 하나님 의지하고 이렇게 가는 것보다 보이는 이 세상이 얼마나 좋습니까? 얼마나 화려하고 행복해 보입니까? 딱 보세요. 왜 예수님이 그런 말씀하셨는가? 자, 이렇게 무더운 여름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이렇게 고생을 많이 했구나. 우리가 이 땅에서 신앙생활하는 거 어렵고 힘들어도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항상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의지하는 그런 신앙으로 우리가 이 다음에 장차 가나안에, 그 천국의 가나안에 입성하는 그날까지 여러분 승리하는 믿음을 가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수요 또 기도에 이렇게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또 듣고 또 이 생명의 양식을 또 먹으면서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 온 성도들이 무더운 여름철 이 더위에 또 심신이 지치거나 어려움이 많을 텐데 그럴 때일수록 이 광야 시대 이스라엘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그들보다 더 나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쫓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